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저희를 정결케 하시고 성령의 불로 우리의 심령에 새로운 소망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장 18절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자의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로마 제국은 한 300년 가까이 기독교를 심히 박해했습니다. 네로부터 한 250년, 300년에 걸쳐서 기독교 박해가 계속되었는데, 이 콘스탄티 황제가 이 지속된 기독교 박해를 거두고 기독교의 자유를 선포한 황제입니다. 311년 밀라노 칙령으로 기독교의 자유를 선포했고 324년에는 아예 기독교 국가로 로마를 선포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본래 동로마 제국의 황제였는데 서로마 제국과 합병하기 위해서 마지막 전투를 막시밀리안 황제와 앞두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전투를 앞두고 그가 잠을 자는데 꿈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십자가를 보여주면서 네가 이것으로 승리하리라, 그런 말씀을 하셨답니다.
꿈에서 깨어난 이 황제는 너무나 감격하고 선명해서 모든 병사들에게 방패에 십자가를 새기도록 명령하고 그 십자가 방패를 가지고 나가서 마지막 전투에서 승리하고 로마를 통일하고 기독교 국가로 선포한 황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바울은 그렇게 기독교가 박해받았을 때 한참 활동하던 사도 아닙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2장 18절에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십자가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이 쉽게 와닿지 않은 분이 계시지요. 이 십자가의 도라는 말씀은 다음과 같은 의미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게 되는 진리, 그것을 십자가의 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겠지요. 어떤 분은 교회 나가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다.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고 또한 여러 가지 말씀을 배우고 다 귀한 일이지요. 그러나 예수 믿는다는 가장 확실한 의미는 십자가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달려 있습니다. 십자가를 쳐다볼 때 저 십자가가 나를 위한 내 죄와 죽음과 저주를 대신해서 주님이 져주신 십자가, 나의 십자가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임을 믿을 때 그는 비로소 예수 믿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속죄, 예수님의 놀라운 은총이 나를 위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교훈과 예수님의 말씀이나 모든 것은 다 좋아하면서 십자가에 대해서는 깊이 인정하지 않는 분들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것은 아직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믿는다는 것은 그 능력을 소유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십자가의 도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보면 십자가의 도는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능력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하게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진리의 아주 역설적인 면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구원의 능력인 동시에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멸망의 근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중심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우주를 다스리는 데 있어서 그 모든 면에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진리의 올바른 관점과 믿음의 균형을 잊어버리고 흔들리며 막다른 골목까지 몰리는 것은 십자가의 중심으로부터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입니까? 구체적으로 우리가 그 십자가의 능력을 알고 깨닫고 그 진리 위에 설 때 우리 가운데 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첫째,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과 떨어졌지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구약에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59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손이 짧고 귀가 어두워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악의 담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와 죽음과 저주를 속량하셔서 그 장벽을 헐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하나님과의 화해의 능력을 가장 확실하게 잘 말씀한 부분이 에베소서 2장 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2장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여기에 그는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러니까 죄는 우리를 죽게 하는 것인데 죽었던 우리를 주님께서 살리셨습니다. 그럼 본래 우리는 어떤 자였습니까? 2장 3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우리가 전에는 본질상 본래 모습은 진노의 자식이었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입니다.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런데 그 진노의 대상이었던 우리가 어떻게 주님과 가까워졌습니까? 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자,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분명히 말씀했지요. 우리가 멀리 떨어진 하나님과 화해할 수 없는 심판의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는데 예수님의 피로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어떻게 가까워졌습니까? 2장 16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자세? 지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위치는 어떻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까? 에베소 2장 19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제부터 보세요. 전에는 너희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십자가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었는데 어느 정도 가까워지게 되었다고요? 그저 멀리서 하나님을 쳐다보는 백성이냐? 아닙니다. 이제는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권속이란 말은 하나님의 식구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를 진노받을 대상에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는 자로 가깝게 화해를 시켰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누구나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말씀하셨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네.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새로운 은총의 길을 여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히브리 10장 19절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과거에 하나님을 뵙기 위해서는 지성소에 나가는데 대제사장이 그것도 1년에 한 번씩 죽음을 각오하고 피를 가지고 들어가 겨우 하나님을 만나 뵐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다 이루었다 하실 때 그 성전의 성막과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 완전히 찢어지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으로 달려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누구나 십자가를 의지하고 믿으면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화목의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를 율법의 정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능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은 좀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잘 들으시면 십자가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자, 갈라디아 2장 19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바울은 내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고 말합니다. 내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으니 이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려 하심이라. 이것은 매우 중요한 선언입니다. 자, 이것이 내가 율법에서 자유케 되었다고 하는 선언의 말씀인데, 우리는 어떻게 하면 율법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율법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케 되는 길은 첫째, 율법을 다 지키는 길. 율법을 다 지켜 온전해지면 그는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겠지. 그런데 불행하게 율법을 지킬 사람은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율법을 다 지키다가 한 가지만, 그것도 생각으로도 범죄하면 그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율법을 다 지켜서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사람은 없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 또 하나의 길이 있는데 그것은 율법 안에서 죽는 겁니다. 율법에 대해서 죽으면 그는 율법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큰, 큰, 큰 죄인이라도 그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유롭지요. 사형 선고를 받은 죄인이라도 그가 죽으면 놓임받습니다. 바로 율법에서 죽는다는 말은 율법에 행하는 벌을 받는다는 걸 말합니다. 내가 받든지 대신 받든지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율법 안에 내가 죽어야 합니다.
율법은 살아있는 자를 심판하지 죽은 자를 심판하지 않습니다. 율법 안에서, 율법 앞에서 내가 죽어질 때 내 영혼은 자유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우리에게 그러기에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의 고백이 바로 이 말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은 자입니다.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자유로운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 3장 13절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은 우리가 받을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로마서 6장 14절에 말씀하셨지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왜? 우리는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십자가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은 그러므로 자유자입니다. 그 어떤 것도 속박하지 못합니다. 어리석게 다시 율법에 매이거나 죄악에 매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로바로 주 앞에 십자가로 달려가서 그 죄에서 놓임받으면 다시 회복의 은총을 받는 것이죠. 세 번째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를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죄가 있는 곳에 사단의 지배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단을 이 세상의 임금, 이 세상의 신이라고 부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죠. 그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이 땅에 이 세계의 왕은 하나님이시죠. 그 무슨 의미냐 하면 죄가 있는 곳에 사단이 왕노릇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떤 죄든지 죄가 있는 곳에는 사단이 합법적으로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죄를 짓거나 범했을 때 속히 회개하고 벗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마귀의 권세가 깨트려졌습니다. 마귀의 세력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속죄를 이루셨을 뿐 아니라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무너뜨리셨습니다. 골로새 2장 14절로 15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15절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여기 보면 언뜻 보면 무슨 문서가 나오지요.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없애버리셨다. 이게 참 여러분, 옛날에는 노예는 노예 문서가 있습니다. 종은 종 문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문서가 있는 한 그 종은 절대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을 사할 때는, 놓아줄 때는 그 문서를 불태워버립니다. 종 문서를 불태워버리면 그때부터 그는 자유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우리가 죄에 눌려있고 죄로 말미암아 오는 모든 그 법조문의 증서를 다 없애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리고 모든 사단의 세력들을 무력화시키셔서 십자가에서 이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와 죽음만 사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죄악의 세력, 악한 세력의 모든 근거를 없애버리셨습니다. 모든 법조문의 문서를 불태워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벗어나게 하시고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3절에 이렇게 분명히 못 박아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걸 이렇게 표현, 우리가 흑암의 권세에서, 사단의 권세에서, 사단의 압제 밑에서 건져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우리를 이사했습니다, 여러분.
아멘.
사단의 압제에서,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신분, 새로운 세계에 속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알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와 죽음과 저주만 속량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마귀는 이제 우리에 대하여 아무 권세도 없습니다. 도리어 우리가 마귀에 대하여 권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성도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단과 악한 세력들은 이제 어떤 권세도 우리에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흑암의 권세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겼기 때문에 동시에 우리는 도리어 사단에 대해서 권세를 가지게 됐습니다. 무슨 권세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자녀의 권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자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님 말씀하 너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졌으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여러분, 귀신에 대해서 사단에 대해서 명령할 수 있는 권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아멘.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저들을 꾸짖고 명령할 때 저들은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누가복음 10장 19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주님께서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다. 우리가 이런 권세가 있습니다. 마귀와 그의 모든 권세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권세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귀가 공격하고 여러 가지를 시험할 때 당당하게 예수를 명하노니 떠나라. 그 권세로 명할 때 반드시 떠나게 돼 있습니다. 사단이 여러 가지로 수작질 벌이면 내 모든 삶에서 내 모든 자녀에게서 손을 떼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을 믿음으로 붙잡기만 하면 그 십자가의 능력은 언제나 나타나고 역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능력이 내 것이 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중요하지.
그것은 십자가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은혜를 나의 것으로 믿을 때 믿는 자에게 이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모든 은혜는 믿음으로만 내 것이 됩니다.
아멘.
은혜의 강물이 흘러도 믿음의 파이프를 연결해야만 그 은혜가 내 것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심장이 나빠서 심장 이식을 한다고 합시다. 좋은 심장을 주는 분과 그 심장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부작용이 없이 그것을 받아야 그것이 내게 치료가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느낌이나 이성이 아닙니다. 영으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두 단계가 필요한 거 아시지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령으로 믿는 것만 가지고 부족합니다. 입술로 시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신앙 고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가장 기뻐하실 때가 언제셨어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신앙을 고백할 때 주님은 그렇게도 기뻐하셨어요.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내가 십자가의 능력을 믿습니다. 내가 십자가의 은혜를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생각에 마음에만 머무는 믿음이 아니라 힘있게 입술로 그 믿음을 고백할 때, 그리고 그 권세를 가지고 명할 때 악한 세력은 우리에게 범접하지 못하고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그 십자가를 의지해야 됩니다. 이제는 나를 의지하지 말고 십자가를 의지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 능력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우리는 자꾸 나를 의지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여러분, 나를 의지해 가지고는 세상이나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의지하면 어떤 것도 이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십자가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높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영원한 우리의 찬송의 제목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2절 보면 천국에서의 찬송의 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모든 천사들이, 모든 천군이, 모든 성도들이 부르는 찬양이 무엇이라고요? 죽임당하신 어린 양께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돌릴지어다. 그렇다면 오늘도 마땅히 이 땅에서 주님의 보혈을 찬양하는, 십자가의 은혜를 찬양하는 찬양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부르는 찬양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찬송은 보혈에 대한 찬양입니다.
이 사순절 고난주간을 기다리면서 우리의 심령 속에 이 십자가의 능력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를 사랑하고 높이고 찬양하고, 그래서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삶 전체를 인도하고 역사하는 권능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사단과 죄악이 가득한 이 땅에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승리하는 은혜가 다시 부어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우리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능력이라고
주여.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보잘것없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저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고 권세 있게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이 능력을 나의 것으로 삼게 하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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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